네, 앞서 보신 것처럼 연구를 진행한 기초과학연구원 김빛내리 단장은 RNA 분야 일 인자로 꼽힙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 속에서 최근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유전 정보가 담긴 RNA 분석에 최근 연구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데요. YTN 사이언스가 김빛내리 교수를 직접 만나서 이번 연구의 의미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바이러스의 증식을 도와주는 단백질들을 막아낼 수가 있다면 바이러스가 증식하지 못하도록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바이러스 치료제의 타겟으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바이러스 방어에 이용되는 그런 어, 단백질 경우에는 어, 이 방어를 더 잘 할 수 있도록 이제 그 제어하는 그런 기술을 앞으로 개발을 할 수가 있다면 그런 것도 이제 바이러스 치료제로서 활용될 수가 있겠죠. 저희가 찾은 단백질들의 기능을 더 상세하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이 바이러스를 막는 역할을 하는 것인지 이제 그런 분자적인 기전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깊게 하기 위한 그런 후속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 RNA 바이러스들 중에서도 그 알엔에이가 제일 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숙주 세포의 알엔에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물질들과의 어떤 상호작용들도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어, 그리고 또 그 알엔에이가 제대로 어, 복제돼서 어, 바이러스 입자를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 더 복잡하고 어, 더 어, 이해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그런 측면이 좀 특이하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러스가 증식하는 과정에서 다른 바이러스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그 변이들이 종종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바이러스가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를 만들어내고 이런, 이런 그 일이 일어나는 수밖에 없는. 예, 사실 바이러스는 다 까다롭습니다. <laughs> 나름 또 특징적인 까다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 글쎄요, 제발 빨리 좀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그건 결국은 백신이 게임 체인저죠. 백신을 어, 맞아서 이게 그 집단 면역을 획득하지 않는 이상은 어려울 것이고, 어, 백신이 올해 중에 이제 접종이 다 되기를 어, 예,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뭐 다들 열심히 뛰고 계시니까 어, 어, 잘 돼야죠. <laughs>